안녕하세요, 울프입니다. 어, 여기는 제가 묵고 있는 숙소고요. 어, 여기 하루 숙박료가 한 오십만 동 정도 됩니다. 오십만 동 되는데 방은 조금 큰 편이고요. 이 호텔 설립된 거는 한 이 년 정도 됐을 거예요. 이 년 정도 됐고 여기 직원들 친절합니다. 단점이 어, 방은 좀 시설이 좀 열악하고요. 근데 방은 큽니다. 방은 크고 여기가 식당인데 조식은 먹을 게 없습니다. 단점이 조식이 별로입니다. 별로. 그냥 커피 있고요, 우유 있고요, 식빵이 있고요. 다른 건 먹을 게 없어요. 과일이라든지 다른 호텔들하고 다르게끔. 볶음밥이고요. 이게 답니다. 음, 사람들이 요즘 보니까 집 임대, 임대료하고 많이 한 달 살기 하게 된다면은 그런 거를 많이 궁금해 하시던데, 오늘 제가 하노이로 가거든요. 지금 제가 있는 지역은 하이증이, 하이즈엉이고요. 여기서 하노이까지 한 1시간 반에서 약 두 시간 사이 정도 걸립니다. 그쪽으로 가는데 오늘 거기 집 임대료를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. 꼭 한국 사람들 뭐 어떤 분이 뭐 한 달 임대료가 뭐 한 달 살기 하면 이삼백만 원 그러던데, 그게 그냥 집세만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한 달 생활비까지 포함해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지만, 뭐 한 달 살기 하게 된다면은 자기가 돈 쓰기 나름이겠죠. 집 임대료만 이삼백만 원 하진 않겠죠. 우선 하노이 가서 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가격하고. 어, 큰 대로에서 살짝 골목으로 들어오면은 이런 요런 뒷골목이죠. 뒷골목인데, 어, 바로 요 집입니다. 요 집인데 방 하나에 사백오십만 동. 어, 여자친구가 이, 여기에 집을 구한다고 해서 한번 와봤고요. 집 구조를 한번 보러 왔고요. 이제 들어가서 요 부동산 중개업자겠죠? 오면은 방 구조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백오십만 동짜리는 어떤지. 참고로 여기는 하노이입니다. 여자친구 서 있는 여기 간판 아닌 간판 붙은 이 집이네요. 이 건물이네요. 이제 중개업자가 왔고요. 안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근데 여자친구는 여기가 외곽이라서 호수 근처에 살고 싶다고 하는데, 어, 그건 자기 알아서 해야 되는 거겠죠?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아, 여기는 주차장인 것 같고요. 오토바이 세워두는 주차장인 것 같고, 이곳이 신축, 신축 건물이라서 깨끗은 합니다. 깨끗은 한데, 어, 여자친구가 외곽이라서 이제 호수 근처에서 저녁마다, 매일 저녁마다 운동 겸 산책을 하고 싶어 하는데 여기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다고 합니다. 일단 방을 한번 구경해 볼게요. 여기 엘리베이터도 있고요. 지금 이제 집을 아직 완성을 한 건 아니에요. 지금 짓고 있는 중이고 아직 완성도는 안 됐고요. 방은 작습니다. 요렇게 에어컨 있고 베란다식으로 있고 옷장 있고요. 식탁 있고 침대 있고
Thì cái trục này nó sẽ còn có một căn khác thì nó sẽ rộng hơn ở phía đằng sau.
화장실도 있고요. 아, 여기 오 층인데 오우 쉣, 무섭습니다. 무서워, 무서워. 일단 여기 완성도가 좀 떨어져 가지고 다행스러운 건 엘리베이터가 있다는 점. 아, 여기는 크기는 비슷한 위치만 다르고요.
Chỗ lại ra Lotte có gần không anh?
새 집이다 보니까 다 새 겁니다. 와이파이 기기가 있고 침대 프레임이 있고 환기 잘 되겠네요. 창, 양쪽에 창문이 있어서. 화장실은 똑같겠죠? 아, 화장실이 많이 좁네요. 여기가 사백오십만 동입니다. 그냥 혼자 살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. 베란다에서 보면 이렇습니다. 저기 보이는 데가 이제 큰 길가고요. 음, 햇볕도 그렇게 들어오지도 않고 괜찮긴 괜찮은데 여자 혼자 살기에는 조금 음, 위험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냥 저렴하게 지낼 것 같으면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외국인인 저희들이 살기에는 음, 답답할 수도 있는데 음, 제가 생각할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집도 새 거고 물건 자체도 다 새 거니까. 월 임대료가 사백오십만 동인데 한 달 살기로 하게 되면 약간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뭐 한 오십만 동 더 준다든지. 그리고 보증금하고 합쳐서 거진 한 천만 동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.
음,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. 많이 더운 것 같지도 않고 지금 아직 시간이 오전이라서 그런지 점심시간이 안 됐거든요. 다른 여자친구는 여기가 별로인 것 같고 다른 데로 옮길 것 같은데 다른 데, 다른 집을 보게 된다면은 한 번 더 그곳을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침대, 옷장, 에어컨, 냉장고, 세탁기, 와이파이 다 있고요. 와이파이는 직접 넣어야 될 건지 아니면은 자세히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뭐 여기 단기로 해서 삼 개월 계약이고 보증금 한 달치 오백만 동, 단기로 하게 되면은 월세 오백만 동. 어, 거기다가 이제 월세가 선물로 다 줄 건지 아니면 매달 한 달씩 결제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À không, nó sẽ tự động ra ạ.